오늘 여러분들 설교는 잘 좀 생각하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우리 교회 어느 집사님이 기도원에 갔다 와가지고 저한테 와서는 아이고 기가 팍 죽어서 와가지고 목사님, 나는 지금까지 예수 헛믿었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왜 그런 소리를 하냐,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방언도 못 받고요 그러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지난주에 주간에 한 주간 초신자, 교회 다니지 뭐 1년도 안 되는 그런 신자분하고 같이 어느 기도원에 갔대요. 기도원에 갔는데 그 사람은 초신자인데도 3일 만에 가서 방언을 받아버려가지고 방언 기도를 막 하는데 자기는 일주일 동안 방언 달라고 다른 기도 하나도 못하고 매달렸는데 이 방언이 안 터진다는 거예요. 그래가 방언도 못하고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그건 괜찮아. 어? 방언 못 받았다고 예수 헛믿은 거 아니야. 방언 못 받았다고 성령 못 받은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아유 목사님, 강사님이 그러시던데요. 강사님이요, 우리 기도원에는 강아지도 방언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야, 강아지는 강아지 방언하겠지만은 <laughs> 성경에는 그런 말이 없다. 근데 강사님이 그러던데요. 강사님이 자꾸 그런 거야. 내가 기분이 나빠서 강사 강사 하지 마라. 나도 나가면 강사인데. 응? 그래서, 그러면서 내가 그랬어. 강아지가 방언하는 거는 강아지 방언이고 성경에도 없는데 지가 얘기하면 지가 복음이고 내가 얘기하면 내가 복음이고 <laughs> 그거는 지가 복음이고 내가 복음이지 성경에는 없는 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없다 그런 얘기가. 에? 뭐 방언 못 받고 눈물을 안 흘린다고 예수 헛믿었단 말은 성경에도 없어. 자, 여기까지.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언 못 받았다고 예수 헛믿은 겁니까? 기도할 때 아니면 예배 드릴 때 특별한 감동이 없다고 성령 못 받은 겁니까? 그렇게 생각할 때 많죠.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이 점에서 혼란을 느끼고, 저 집사님은 예배 때마다 감동받고 눈물 흘리고, 어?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감동이 없고 맨날 예배를 드려도 그게 그거고, 어? 야, 내가 예수 헛믿었나? 내게는 믿음이 없는가 봐. 그래가지고 낙심하고 한숨만 쉬는 교인들이 예외로 많다는 거예요. 의외로 그런 성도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불신앙과 의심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져야 되는데, 한마디로 불신앙과 의심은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 불신앙, 즉 불신앙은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이 없는 건 뭡니까? 이 불신앙은요, 의지의 한 속성으로서 믿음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이걸 아예 거부하는 거죠. 믿음이 없으니까. 근데 반면에 의심은 뭐냐? 지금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면서도 때로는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특별한 어떤 감정적인 충동이 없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것. 이게 의심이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의심이 든다 하는 것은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의심도 안 하는 거예요. 믿음을 바탕으로 한 괴로움이고 믿음을 바탕으로 한 흔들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괴로움을 믿음의 괴로움 혹은 믿음의 시련, 믿음의 고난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불신앙은 아예 믿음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것이고, 의심은 연약하지만 믿음이 있다는 증거라는 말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예 의심도 안 하지요. 자, 그렇다면 야고보서 1장 6, 7절에 보니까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그런 성경이 있어요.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말씀을 기억하려면 바로 앞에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오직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요 말을 해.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그 다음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 말은 믿음이 없으면 구하지도 기도하지도 않죠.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의심하는 자는 그 말이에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 이런 사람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의심은 하지만 그 바탕에 믿음이 깔려 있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 하루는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갔어요. 가서 막 확 변화하지요. 예수님이. 그 엘리야가 내려오고 모세가 내려오고 막 그러지요. 그 변화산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변모한 사건을 보고 이제 있던 동안에 다른 9명 제자들은 산 밑에서 기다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소문을 듣고 한 아버지가 자기 아들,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거야. 그 예수란 사람한테 가면은 고친다 하더라. 그래가 이제 데리고 온 거예요. 데리고 오니까 제자들도 이제 예수님처럼 흉내를 냈죠. 응? 둘러놓고 그냥 단체로 그냥 안수를 했는지 그냥 믿습니다. 아, 사탄아 물러가라 하든지 뭐 하면 했겠죠. 아유, 근데 뭐 귀신이 안 나가고 그대로 있네. 어? 못 고치네. 한마디로 병을 못 고쳐. 그때 이제 예수님하고 이제 다른 제자, 올라갔던 제자들이 산 밑으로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모여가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 그게 뭐야? 그랬더니 이 아들의 아버지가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 아들이 귀신이 붙어가지고 불이고 불로 뛰어들고 물로 뛰어들고 막 이러는데 당신 제자들한테 데려왔는데 제자들이 이 아이를 귀신을 못 쫓아주고 못 고칩니다. 이 병을 못 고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럼 그 아이를 내한테 데리고 오라 그랬습니다. 그 아이를 예수님한테 데리고 오니까 이 아이가 예수님을 보는 순간에 그 귀신이 발동을 해가지고 그 아이를 거꾸로 때리고 발작을 일으키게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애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냐 그랬더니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한테 하는 말이 뭐냐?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그래 얘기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유명한 말씀을 하지요. 우리 함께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외워봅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 한 번 더 시작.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습니까? 이 말을 들은 그 아버지는 목이 맨 간절한 소리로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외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방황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이 아버지가 가진 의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고, 둘째는 자기 자신의 믿음에 대한 의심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두 가지 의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애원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는 믿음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왔지만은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도 자기 아들을 고치지 못할 거라 그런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그런 의심이 들어가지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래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은 그 사람의 의심에 찬 마음을 간파하시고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날카로운 말씀을 들은 그 아버지는 정신이 바짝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자기의 마음속에 뒤엉켜 있는 이 믿음과 의심이 서로 자신의 심령을 점령하려고 싸우고 있다고 하는 걸 그때 가서 깨닫고 사실대로 부르짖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그런데 내 믿음이 약합니다. 믿음 없는 걸 도와주세요. 그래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지금 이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믿음이 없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자기의 믿음 없다고 해요. 이 사람이 자기의 지금 마음속에 믿음이 있고 의심하는 상태를 믿음이 없는 걸로 스스로 생각하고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 사람을 믿음의 사람으로 보셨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신의 의심을 믿음이 없는 것으로 보았지만은 예수님은 그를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지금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이 그 아이를 고쳐주셨다는 사실에서 확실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만약 그 사람 아버지 마음속에 의심이 가득 찼지만은 그 의심 밑바탕에 믿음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이 아이를 고쳐주지 못했을 겁니다. 아니, 고쳐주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을 보고 주님이 역사하기 때문에. 나무 막대기 같은 사람을 놓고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속에 의심이 있으니까 믿음이 없는 걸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믿음, 의심 속에 믿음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한 번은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6장에 보면은 자기 예수님 고향에 가서 갔더니 고향 사람들이 아, 이거 저 목수 아들 아니야 이거? 어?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죠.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했어. 믿음이 없었어. 그러니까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 그 사람들에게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권능을 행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이 아버지의 의심 속에 있는 믿음을 보시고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잘 보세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근데 지금 당신은 믿음이 있으면서 왜 믿음과 의심 사이를 방황하고 있으면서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냐? 의심이 있어도 믿음이 있는 거야. 믿음이 있으니까 의심하는 거야. 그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음이 있었다는 증거가 뭡니까? 아니, 몇 가지가 있죠, 분명히. 병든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한테 왔다고 하는 믿음으로 온 거 아니에요? 믿음. 여러분이 오늘 교회에 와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여러분 마음속에는 믿음이 없는 것 같고 내 속에 의심이 가득 찬 것 같아서 나는 믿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자체가 좀 믿음으로 온 거예요. 믿습니까? 믿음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믿음 없는 사람 왜 여기 옵니까? 이 아이가 예수님한테 이 자기 아들을 데리고 간 자체가 믿음이 있다는 증거고. 그리고 괴로움을 호소했습니다. 기도했는 거죠. 기도했다는 거죠. 믿음으로 기도한 거죠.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믿음을 고백했어요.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또 자신의 믿음이 약한 걸 보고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얼마나 간절한 믿음의 호소입니까? 자, 이제 처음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기도원 얘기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이 집사님이 방문도 못하고 예배 시간에 뭐 감동도 없는 것 같고 눈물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집사님이 믿음이 없는 겁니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믿음은요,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기분 좋다고 믿음이 있고 내가 기분이 안 좋다고 믿음이 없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눈물 흘렸다고 믿음이 있고 눈물 안 흘렸다고 믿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걸 감정신앙이라고 그래요. 감정신앙.
믿음이 없이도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도 기분 좋아질 수 있습니다. TV를 보면은 대중가요 들으면서도 은혜 받고, 그 은혜인지 몰라도 눈물을 흘린 사람, 도망가 푸름을 눈물 뚝뚝, 그 은혜 받았습니까? 그 사람이? 감정하고 믿음하고 다릅니다. 감정하고 믿음이 달라요. 물론 믿음의 감정도 뒤따라올 수 있죠. 그렇지만 감정에 믿음이 반드시 뒤따라가지 않는다는 말이죠. 이걸 갖다가 의지신앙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감정신앙과 의지신앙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자세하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많은 사람들이 혼돈해요. 저 사람은 눈물을 흘리니까 은혜 받았고 나는 눈물이 안 나니까 은혜도 못 받고 믿음도 없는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 보면은 은혜는 예배 때마다 감정적인 사람은요, 혼자 은혜 다 받는 것 같아요. 눈물 콧물 찔찔 흘리고, 그런데 교회 문제는 혼자 다 일으켜. 감정신앙이죠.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그는 처음에는 이 아버지가 믿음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왔지만 제자들이 자기 아들을 고치지 못하자 의심의 감정에 빠졌고, 거기에다가 이 일의 성공은 자기 믿음에도 책임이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 낙심했고 믿음과 의심 사이를 왔다 갔다 방황하는 자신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사람처럼 믿음과 의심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방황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설교 듣고 좀 기분이 좋다. 그러면 은혜 받았고, 그런 생각이 없으면 은혜 안 받은 겁니까? 아니, 나는 믿음이 없는가 보다. 응? 저 사람은 예배 드릴 때마다 눈물 콧물 다 흘리는데 나는 예배를 드려도 별로 감동이 없고 뭐 눈물이 안 난다. 그럼 은혜 못 받은 겁니까? 그 믿음이 없는 겁니까? 우리 자꾸 이런 착각에 빠진다는 거야. 그래야 자기 자신을 낙심하고, 아유, 나는 믿음이 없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리고요, 우리가 지금 내가 올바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뜻대로 지금 기도하고 있는지, 이게 막 헷갈리는 거라. 설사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있다고 확신한다 해도 과연 이 기도가 응답될 것인지, 지금 내가 중언부언하고 있지는 않는지, 믿음과 의심 사이를 수없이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갈수록 뚝뚝 떨어지는 거지, 자꾸. 믿음에 자신감이 없고 기도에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분 좋다고 하나님 기도 응답해주고, 여러분이 기분 안 좋다고 응답 안 해주고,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 기분과 감정에 주님이 따라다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믿음보다 의심이 더 크다 할지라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말고 이 아이의 아버지처럼 행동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의심 많은 내 모습 이대로 주님 받으세요. 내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의심에 흔들립니다. 내 속에 믿음과 의심 사이에 방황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그 아버지처럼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달라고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할 마음이 있고 믿음이 부족한 자신을 깨닫고 도움을 바라는 자체가 이미 믿음이 있다는 증거가 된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보다 쉽게, 더 힘있게, 더 굳세게 기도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억지로 믿으려고 애쓰거나 마음에서 의심을 내쫓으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다 아무 소용없어요. 다만 주님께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서 이 아이 아버지처럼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줘 도움을 요청하면 이 아이 아버지처럼 응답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 속에 들어있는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리되 자신의 감정에 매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느낌에 치우쳐서 하나님의 사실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힘이 좀 빠졌다고 하나님이 날 버렸다? 천만의 말씀. 내가 지금 좀 믿음이 식어 의심이 생긴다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는다? 천만의 말씀. 내 속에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주님, 내가 참 의심이 드네요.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왜? 의심이 든다는 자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의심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걸 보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부가족들이여, 때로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을지라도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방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이지 우리의 감정이나 느낌에 따라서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밝히 깨닫고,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께 나온 것이 믿음이고, 의심은 했지만 예수님께 구한 것이 믿음이고, 예수님께 믿음이 부족한 자신을 도와달라고 요청한 것이 믿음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때로는 확신도 없고 감동도 없고 의심도 들지만 이 자리에 나온 자체가 믿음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주님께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함으로 이 아버지처럼 반드시 응답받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오늘 여러분 만사를 제쳐놓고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그 믿음을 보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